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안고 성과 나가고 들어가심을 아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능력과 주의 권세로 살아내기를 원하고 원하나이다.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우리의 무딘 마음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슬퍼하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기뻐하며 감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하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에 포함되어 있는 그 이름들 복되게 하옵소서. 회복되어야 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건강해져야 될 이들이 육체의 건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업에서 형통케 하는 주의 도우심을 간구한 이들에게 여호와 이레 주님이 준비하신 것을 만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료와 회복이 필요한 이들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가 회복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치료하시고 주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11조를 구별합니다. 나머지 아홉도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비전을 위해 선교를 위하여 드립니다. 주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딸의 이사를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나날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새날을 기억하며 주님 매일매일 주님 앞에 새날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아들을 위하여, 딸내를 위해 기도하는 것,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목회 현장에 나가 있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 손들을 위해 장래의 삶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보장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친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입니다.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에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느헤미야 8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37면 느헤미야 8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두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첫 번째로 바벨론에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성전이 무너진 지 70년 만에 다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성전 재건이 겉모습이라면 내적인 완성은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 예배당이 중요한 것은 예배당 안에 모이는 사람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 공동체를 위해 준비된 사람이 율법학자 제사장 에스라였지요. 에스라는 두 번째로 돌아와 말씀 중심의 신앙 공동체를 이루기를 노력하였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의 활동이 꽃을 피운 것은 한참 후에 세 번째로 느헤미야가 돌아와 성벽을 완성한 후에였습니다. 총독 느헤미야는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속전속결로 완성하였지요. 그 후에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힘을 합쳐서 말씀 중심의 신앙 공동체를 세우기를 노력하게 됩니다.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예루살렘 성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학자 에스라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라고 청하였습니다. 이 핵심은 신명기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에스라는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습니다. 백성은 모두 율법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레위 사람들이 그 에스라가 읽어주는 말씀을 틈틈이 백성들 사이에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율법책이 낭독되고, 그리고 낭독된 율법책을 통역하여 뜻을 밝혀 설명해 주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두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백성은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습니다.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하고 레위 사람들이 그 말씀을 쉽게 해석해 주자 그 말씀을 깨달아 들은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잠시 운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들은 신명기의 말씀을 듣고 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진정한 회개 운동이 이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으니 다시는 이러한 말씀을 어기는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다는 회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총독 느헤미야 등등이 울지 말라고 말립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슬퍼하지도 말고 울지도 말라고 백성들을 타이릅니다. 그들이 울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날이 여호와의 성일이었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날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바로 그분의 거룩한 날이라고. 이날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중심으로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날은 유대 종교력으로 7월 1일, 즉 나팔절이었습니다. 이것은 나팔을 불어 알리는 새해 첫날이었습니다. 새해 첫날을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써 그 밖의 모든 날들도 하나님의 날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날 기도회를 드리는 것은 딱 하루가 아니라 그 한 날을 통해서 한 달 전체가 하나님 앞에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지요.
그러므로 나팔절인 그날을 말씀에 따라 기쁘고 즐거운 축제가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슬퍼 우는 사람에게 또 어떻게 하라고 하였습니까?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고 하였습니다. 살진 짐승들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 먹으라고 합니다. 말씀을 듣고 우는 백성들에게 울지 말라더니 기뻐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을 것을 권면합니다. 말씀을 듣고 슬퍼하는 것도 말씀에 대한 뜨거운 반응입니다. 그러나 또한 말씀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는 것도 말씀에 대한 뜨거운 반응입니다. 진정 말씀을 들은 사람은 그 말씀 때문에 가슴을 찢으며 슬퍼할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이 약속하신 것을 붙들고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살진 것은 잘 차려진 음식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단 것은 꿀 같은 것입니다. 살진 것과 단 것은 당시 준비할 수 있는 최상의 음식과 음료를 가리킵니다. 말씀 앞에서 죄를 깨닫고 슬퍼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말씀이 하라고 하는 대로 지켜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음식을 준비하여 나누어 먹는 기쁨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더더욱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먹을 몫을 나누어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우리식으로 하자면 새해 첫날 설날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기뻐해야 될 뿐만 아니라 기쁨을 나눌 수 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합니다. 슬퍼하는 사람에게 기뻐하라며 좋은 음식을 만들어 먹으라더니 음식을 만들어 미처 먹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어 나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나누어 먹어야 할 사람은 경제적으로 빈궁한 사회적 약자이었거나 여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음식을 준비할 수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준비한 음식으로 이런 사람들을 섬기라고 합니다.
음식을 나누어 먹음으로써 같은 민족이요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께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줘야 할 이유입니다. 나팔절 축제를 지키기 위해 형식적으로 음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뻐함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기뻐하는 바로 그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엄청난 능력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전히 코로나19를 지내고 있습니다마는 코로나19 때문에 정지된 것들이 많이 있지요. 지자체마다, 동네마다, 시마다, 군마다 있었던 축제가 다 일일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축제를 통하여서 하나 되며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함께 기뻐하는 것은 영적인 원리이기도 합니다. 매 주일을 작은 부활절로서 축제 예배가 되게 해야 합니다. 부활절이나 감사절은 기쁨을 나누는 축제로 지켜야 합니다. 너무 인간적으로 기쁨 그 자체를 나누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기뻐하는 것은 장차 영원한 천국 잔치에 참여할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올 가을, 올 감사절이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백성이 먹고 마시고 나누어 주며 즐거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명령을 받은 백성들은 돌아가서 먹고 마시며 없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닫고 슬퍼하였지만 또한 말씀에 따라 기뻐하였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배운 바를 밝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모든 백성이 자신들의 처소에 돌아가서 즐거움의 잔치를 벌였던 이유입니다.
에스라와 레위인들이 말씀을 낭독하고 해석하여 알려주자 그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고 또 더 깊이 그 말씀을 따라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코로나19 때문에 교회에서 밥을 못 해먹도록 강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교인들이 집집마다 밥을 해가지고 오면 될 거 아니냐고, 그럼 법을 어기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하는 목사님을 봤습니다마는, 어쨌든 뭔가를 나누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은 머리끝부터서 발끝까지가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먼 곳은 머리에서 가슴까지라고 합니다. 머리는 생각을 하는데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눈물이 말라버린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가장 먼 곳은 가슴에서 바로 손끝이라고 말합니다. 감동은 있는데 손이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말씀을 듣고 깨달아 하는 사람은 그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환대를 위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나누는 것. 이런 형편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오래전에는 떡값을, 감사절 떡값을 하니까 200만 원이 넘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 떡값을 우리가 먹는 대신 좀 몇 군데 50만 원씩 50만 원씩 나눠주자. 근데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떡도 안 준다고 또 불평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모습으로든지 기쁨이 나누어질 수 있는 것, 기쁨이 나누어지는 일을 위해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따라 뜨겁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안다면 그 말씀 앞에서 슬피 울 수도 있어야 하고, 그 말씀 때문에 기쁨과 감격을 누려야 하고, 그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나누는 것도 필요한데, 우리는 어쩌면 머리로는 아는데 가슴이 냉랭할 수 있고, 가슴이 뜨거운데 손과 발이 움직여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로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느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손발을 움직여 행동할 수 있는 인격적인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코로나 때문에 이래서 저래서 우리의 마음을 움츠려들게 하고 우리의 행동을 조심스럽게 하지만 주여, 지혜를 다하여 진심으로 서로를 섬기며 아껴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치료하시고 강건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이 존귀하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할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평안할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능력인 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청소년, 청년들 수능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조심스럽지만 저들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교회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회복하게 하시고, 또 수능에 임하는 자녀들과 청소년부를 도우시기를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